자, 칠월, 삼월 칠일 거, 어, 좀 강의실에 좀 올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 이렇게 문제풀이 번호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칠 번부터 이십 번까지는 전부 다 풀 거예요. 아, 정말 많이도 푼다, 많이도 풀어, 그치? 자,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자, 사 번 볼 건데 얘는 조금 이제 특이한 계산으로서 우리가 꼭 알아둬야 될 것 중에 하나예요. 자, x는 내가 이렇게 보면은 사의 삼분의 일, 이의 삼분의 일이지. 그쵸? 그럼 이 상태에서 여기 내가 세제곱이 있으니까 일단 세제곱을 해보자 이거야. x 세제곱을 하면은 얘 세제곱하면 사죠. 뒤에 거는 세제곱하면은 뭐 이일 거야. 그치? 문제 없죠. 그 다음에 다음에 뒤에 거는 마이너스 삼에 앞에 거 사의 삼분의 일, 뒤에 거 이의 삼분의 일에 사의 삼분의 일 마이너스 이의 삼분의 일 이렇게 되겠지. 그럼 계산하면 이에다가 삼 곱하기 얘네, 얘네들을 곱하면 몇이겠어요? 팔의 삼분의 일이 이겠지. 그 다음에 여기가 뭐가 나와? 요거는 지금 보니까 요거는 뭐랑 똑같아? x랑 똑같죠. 그럼 여기를 x로 써주시는 거야. 이게 x세제곱이다 이렇게 나오는 거지. 그럼 x세제곱은 이 마이너스 육 엑스가 되면서 x세제곱 플러스 육 엑스는 이라고 그냥 깔끔하게 나오시게 되는 거죠. 자, 이거를 볼 때 요거는 어차피 문제 풀이 스타일이 어차피 다 비슷비슷해요. 그러니까 요거 헷갈려 하지 마시고 여기 뭐가 들어간 건 간에 어, 혹시나 이거가 지금 안 되는 건 말이 안 돼. a 마이너스 b의 세제곱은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비 a 마이너스 b로 쓴 거야. 그래서 세제곱해서 얘를 뭐한테 풀려고 하시지 마시고 얘랑 항상 원래 꼴하고 원래 요 꼴하고 같게끔 나와줘. 문제가 항상 세팅되니까 요거 체크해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칠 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칠 번의 식이 이렇게 되겠대요. 로그에 그냥 상로그니까 바로 t로 쓸게요. 마이너스 k l d래. 어, 그래서 지금 보니까 뭐 달라지는 게 t, k는 상수면 내가 이렇게 표를 그릴게. 헷갈리면 표 그려. L, D 놓고서요. 자, 물질에 대한 투과 길이가 엘 제로일 때 용해의 농도가 삼 디였고 이때 투과도를 티 원이라고 하지. 자, 투과 길이가 이 엘 제로일 때 농도가 사 디 제로이고 이때 투과도를 티 투라고 하지. 그러면은 얘는 이제 티 투는 얘 몇 배인가를 물어보는 거야. 그치? 몇 제곱인가를 물어보는 거네요. 음. 그러면 그냥 식을 한번 써볼까? 식을 써보시면 자, 티 원에 대해서 식 쓰면 로그에 티 원은요 마이너스 케이엘 제로 삼 디 제로고요. 아, 로, 여기에 로그에 티 투라고 하는 애는 마이너스 K에 이 엘 제로에 사 디 제로 이렇게 되겠네. 자, 그럼 내가 요거를 구하기 위해서 n을 구하는 거죠. 양쪽에 로그를 취한다면 로그에 티투라고 하는 애는 n의 로그에 티원이지. 맞아요? 결국 내가 n을 구하고자 하는 건 뭐 구하는 거야? 로그의 티원분의 로그의 티투를 구하시는 거지. 맞아? 아, 로그의 티원이 이렇게 돼 있대네? 그럼 여기다 밑에 로그의 티원 한 번 다시 써줄까? 로그의 티원은 K의 엘 제로에 삼 디 제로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내가 이거를 이걸 구하자며. 이거를 구하자며. 그럼 이렇게 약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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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분해서 뭐만 남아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없어지면서 여기서 로그의 티원분의 로그의 티투는 뭐만 나오는 거야? 마이너스 밑에 산 거 삼이고 위에 거는 팔이죠. 플러스 그냥 삼분의 팔 이렇게 나오시게 되겠네. 되게 심플하죠. 아, 그럼 얘는 삼분의 팔이겠구나. 이렇게 가시는 거라고. 그러니까 실생활 관련 문제는 진짜 어렵지가 않아요. 정말 어렵지가 않으니까 이거 연습하셔서 다 푸실 수 있어야 됩니다. 자, 다음 팔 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팔 번 문제 보시면 자, 이렇게 나와 있잖아. 그럼 세 개가 나와 있으면 항상 어, 는 K, 는 K 한번 가자. 그럼 내가 이렇게 볼게. 삼 에이는 K 로그 A의 B로 쓸 수 있고요. B는 이케이의 로그 B의 A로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삼 에이 플러스 B라고 하는 애는 삼 케이죠. 뭐야? 얘랑 얘를 더하면 삼 케이가 된다네? 더해볼까? 얘랑 일 번식, 이 번식을 더하면 삼 케이가 된다니까. K 로그의 A분의 B 플러스 이케이의 로그의 B분의 A죠. 나는 뭘 구하지요? 로그의 A분의 B를 구하지. 그럼 나는 얘를 그냥 뭐 A로 놔볼까? large A로. 그럼 얘는 케이에이고 얘는 A분의 이케이 이렇게 되겠죠. 자, 지금 로그 B의 A가 왜 A분의 일인지 모르시는 분 있으면 안 돼요. 자, 이게 몇이래? 삼 케이래. K로 나누면 삼은 A 플러스 A분의 이네. 물론 자, 여기서 되는 게 여러 개가 있을 수가 있죠. 이거는 자, 지금 보시면은 로그 A의 B는 얘네 둘이 다르기 때문에 일은 되면 안 돼. 일 넣으면 딱 되긴 하잖아. 일은 안 되겠지. 그럼 A 한번 곱해. 그럼 이거 보니까 일 아니면 그럼 이 넣어보니까 이 되네. 어, 뭐야. A는 몇이란 소리야? 이죠. 오케이? 되겠어? 아, 이 차 방정식 푸셔도 돼. 이 차 방정식 오케이인데 그냥 넣어보니까 되잖아. 오케이? 그럼 A는 이야. 근데 우리가 A가 뭐였어? 로그의 A의 B가 A, A였지. 이게 이래. 그럼 A의 제곱이 B라는 식이 나오겠네? 아, 이거 구할 필요 없네. 얘가 이야. 그럼 우리가 구하려는 거 십 로그 A의 B는 몇이야? 이십 이렇게 나오시게 될 거라고. 되겠어요? 요 정도. 요거는 푸셔, 풀어야 된다. 다음에 구 번 가도록 할게요.
자, 구 번은 이제 뭐 모의고사 수능 기출로서 되게 유명한 문제이기 때문에 꼭 알아놓으셔야 되는 거고, 사실 얘는 옛날에 진법 문제에서도 많이 나왔던 거라서 어, 자, 한번 가볼게요. 자, 얘는 지금 보시면 내가 일단은 먼저 요 식에다가 이를 곱할게. 그러면 이 로그, 검은색으로 쓸게요. 그냥 이 로그 칠의 이가 되고, 그리고 로그 칠의 사가 되겠지. 이게 비 원 플러스 이분의 비 투 플러스 이의 제곱분의 비 쓰리, 이의 네 제곱분의 비 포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근데 여기서 여기는 어차피 영 또는 일이라는 소리는 여기는 암만 더해봐야, 모든 애들을 다 더해봐야 더해봐야 일보다 작아. 즉 여기는 어떤 부분이란 소리야? 즉 여기는 소수 부분이란 소리예요. 그러면은 얘가 뭐가 돼? 정수 부분일 거라고. 그치? 얘는 정수라 영 또는 일이니까 영, 정수 부분 영이나 일이란 소리잖아. 그래서 봤더니 지금 얘는 일보다 작죠? 오케이. 그럼 비 원은 영인 거야. 그럼 그 상태에서 그럼 다시 이를 또 곱해. 그럼 이 로그 칠의 사는 영이니까 없애고 비 투 플러스 이분의 비 쓰리 플러스 이의 제곱분의 세제곱이네 여기 비 포 플러스 이렇게 가겠죠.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도 소수, 여기가 정수죠. 그래서 봤더니 얘는 조금 계산해보면 로그의 칠에 십육이네. 얘는 일단 일보단 크지. 그쵸? 그럼 일 점 몇이라는 소리겠지. 이는 안 되잖아. 사십구가 안 되니까. 아, 그럼 이 결론에 따라서 비투가 몇이 되는 거야? 일이 될 거고. 그럼 여기서 얘를 일로 넘어가. 그럼 로그에 칠에 십육 마이너스 일이고요. 얘가 이분의 비 쓰리 플러스 이의 제곱분의 비 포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여기다가 얘는 지금 칠분의 십육이잖아. 여기다 이를 곱해요. 칠에 칠분의 십육이고 얘가 비 쓰리 이분의 비 포 이렇게 되는 거지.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뒤에는 다 뭐라고? 이 뒤에는 다 소수일 거야. 그러면은 여기가 정수란 소리지. 근데 얘를 보니까 얘가 대충 이 점 몇이잖아? 로그에 칠에 칠분의 십육의 제곱을 한다고 해서 얘가 넘어가지 않겠지. 아니면 그냥 제곱 한번 해볼까? 제곱 한번 해보자. 어, 뭐 사십구분의, 왜냐면 칠, 뭐 칠이 될 수도 있으니까 제곱해서, 그치? 그러면은 제곱하시면 얘는 로그에 칠에 사십구분의 이백오십육이네? 이백오십육에서 칠 한 사십구면 나눠 하시면은 몇 정도 될까? 한 육, 오?
오도와 오, 이백사십오 이렇게 되겠네. 그럼 얘가 로그에 칠에 오 점 몇이죠? 그럼 얘 일보다 작잖아. 그럼 비쓰리 정수 부분이 몇이겠어? 비쓰리도 영 이렇게 나오시게 되겠죠. 이렇게 해서 차근차근 구하시는 거를 해보셔야 되고 연습을 좀 해보셔야 돼요. 그래서 요거는 꼭 다시 한번 연습해서 차근차근 해갖고 빼는 거 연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십 번은, 십 번을 틀리면 어떡해. 연습해. 자, 보니까 이거 뭐예요? 얘는 그럼 정수 부분이고 얘가 소수 부분이죠. 그럼 우리가 다시 한번 복습을 할게요. 상용 로그에서 정수 부분은 뭘 뜻해요? 얘는 자릿수 또는 소수점 아래 몇 번째에서 몇 번째에서 이제 숫자가 영이 아닌 숫자가 나오는지 아닌 숫자가 나오는지. 자, 소수는 뭘 뜻한다고? 머릿속에 지금 빡 나와야 돼. 빡! 뭐야? 숫자 배열. 무조건 숫자 배열. 그러니까 소수만 같으면 숫자 배열은 똑같다였지. 그쵸? 그럼 지금 여기서는 F를 물어보고 있어. 다 둘 다 뭘 구하라는 소리야? 정수 부분을 구하자고 그랬죠. 그럼 약간 복습을 하기 위해서 숫자를 넣어서 한번 해보자. 숫자를 넣어. 예를 들어서 A라는 애가 사 플러스 소수야. 그러면 A는 몇 자릿수? 다섯 자릿수. 만약에 로그에 B라는 애가 마이너스 삼 플러스 알파야. 그러면은 B는 영 점 영영 여기부터 처음으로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소수점 아래 세 번째 자리에서 영이 아닌 숫자가 나오는 거지. 요거 복습. 자, 그럼 얘는 F의 칠이삼공 플러스 F의 영 점 이삼오니까 자, 얘 몇 자릿수예요? 네 자릿수지. 그럼 정수부분 몇이겠어? 삼일 거라고. 얘는 소수점 아래 몇 번째에서 처음 영이 아닌 숫자 나와요? 첫 번째죠. 그럼 얘는 정수 부분 마이너스 일일 거라고요. 얘는 그냥 이 이렇게 해서 나오시는 거고, 이거 틀리신 분은 많은 반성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정말 많은 반성을. 자, 십일 번 가도록 할게요. 십일 번 보시면은 n이 삼이라는 거는 이 저 상용 로그의 정수 부분이 삼이라는 거죠. 그럼 로그의 a라고 하는 애가 삼보다 크거나 같으면 사보다 작을 거 아니야. 뭐 하면 돼? 십, 십, 십 하면 a는 만보다 작고 천보다 크거나 같네요. 그럼 여기에 a 개수 몇 개야? 구천 개. 이거 누가 질문했니? 이거를 왜 틀리시는 거야? 이거 요거 때문에 그랬어 혹시? 자연수 이거 알파가 아니고 a죠. 어, 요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서 요런 거는 틀리시면 안 돼. 상용로그의 기본 개념을, 그러니까 상용로그는 어차피 지금 조금 어려운 거는 많이 빠지는 추세란 말이야. 그러니까 기본 개념만 정확히 정확히 실전 개념은 어차피 삼월에 개강하면 하자고. 우리가 알겠죠? 오케이. 자, 그럼 여기까지.
자, 그럼 십이 번 보시면은 이런 게 사실 실전 개념이죠. 어, 가우스라는 게 나왔고 가우스 로그의 n이라고 하는 애는 뭐라는 소리야? 소수 부분 버리고 버린 로그의 n이라고 쓸 수 있죠. 자, 소수 부분 버리면 뭐예요 이거? 즉 정수 부분이라는 소리지. 그치? 그럼 로그 일부터 천까지 정수 부분들을 더하자고 하는 건데 정수 부분은 뭐랑 관련이 있다고? 자릿수. 그럼 잘 봐. 저 가우스 로그 일부터 가우스 로그 구까지는 한 자릿수죠. 얘는 정수 부분 영일 거야. 영 곱하기 아홉 개야. 로그에 십부터 로그에 구십구까지는 총 구십 개죠. 정, 두 자릿수 정수 부분 일, 그리고 몇 개? 구십 개. 다음에 로그에 백부터 로그에 구백구십구까지는 정수 부분 몇, 세 자릿수니까 정수 부분 몇이야? 이고 몇 개예요? 구백 개. 그 다음에 마지막 로그 천. 얘는 네 자릿수네 정수 부분 몇인 거야? 삼인 거라고. 그치? 얘들을 다 더하시면 몇인 거야? 얘는 천팔백, 얘는 구십, 영, 삼이니까 천팔백구십삼 이렇게 나오시게 될 거라고. 상호로그에 대해서 내가 많이 까먹어서 그렇지. 그러니까 연습을 다시 복습까지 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 십삼 번 볼게요. 자, 얘 몇 자릿수예요? 두 자릿수지. 그럼 정수 부분 몇이야? 일이겠네? 소수 부분은 로그에 십이 마이너스 일이겠네요. 그럼 얘를 조금만 정리해볼까? 그럼 로그에 십이 마이너스 로그에 십이니까 로그에 몇으로 쓸 수 있어? 오분의 육으로 쓸 수 있지. 아, 그럼 x는 일이고요. y는 로그에 오분의 육이네요. 저게 넣으면 십에 일에다가 플러스 십에 마이너스 로그에 오분의 육으로 놓을 수 있겠네요. 자, 그럼 여기 있는 마이너스 일로 올리자. 그럼 여기는 앞에 건 십일 거고 플러스 십에 로그에 육분의 오 써도 되지. 여기 십 생략돼 있으니까 얘 그냥 몇이야? 육분의 오죠. 그럼 십 플러스 육분의 오니까 뭐 육분의 몇이겠어? 육십오 이렇게 해서 되겠지. 뭐 쉽잖아. 심플하죠. 이런 상호로그 계산을 기본적인 거는 좀 합시다. 우리 막 최고자리 숫자 찾으라고 그런 거 아니잖아. 그쵸? 이런 거는 하셔야 돼요. 자, 다음 십사 번 갈게요. 자, 이차 방정식 두 근이, 두 근이 누구래? 자, 얘가 지금 뭐야? 정수 부분이지. 정수 부분, 소수 부분인데 얘네 둘이가 얘네들의 두 근이래. 해서 봤더니 그러면은 n 플러스 알파는 몇이야? 이분의 삼십삼이죠. 그럼 얘는 십육 플러스 이분의 일 아니야? 정수랑 소수니까 얘는 무조건 정수, 얘는 소수니까. 그럼 n은 십육이고 알파는 이분의 일이지. 그럼 끝난 거 아니야? n 곱하기 알파가 몇인데? 이분의 k잖아. 근데 몇이래? 팔이래. 그럼 k는 몇이겠어? 십육. 그냥 끝나시는 문제라고. 아유, 이런 거를 이제 개념을 다 까먹어서 그렇지. 상용로그에 대한 개념 자체가 아주 다 날라가서 그래서 그러신 거죠. 음. 자, 십오 번 볼게요. 얘가 너무 어이가 없는 것들을 많이 틀려서 문제 풀 땐 편하네. 자, 몇 자리 정수인지 알려면 뭐 하면 돼? 그냥 상용로그 취하면 될 거 아니야. 그럼 로그에 삼의 이십을 내가 구해버리면 얘는 이십에 로그 삼이죠. 로그 삼이 몇이래? 영 점 사칠칠일이라며. 그래서 계산하면 이 정도 계산 니네가 하셔야지. 그래서 구 점 오사이 이렇게 나오네. 그럼 얘 몇 자릿수란 소리야? 열 자릿수란 소리죠. 열 자리. 끝. 이거를, 이거 틀리시면 이 개념 자체. 아, 진짜로 니네 복습을 하셔야 돼요. 복습이, 복습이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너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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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너무나 중요해요. 진짜로. 복습만 잘 해봐. 어, 그래서 전에 틀렸던 거 그 다음날 풀고 이틀 뒤에 풀고 사 일 뒤에 풀고 약간 등비수열처럼 풀면은 분명히 이쯤에서 또 막혀. 그러니까 제발 복습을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거 넘어갈게요. 자, 십육 번 보도록 할게요. 자, 얘 소수 부분과 얘 소수 부분이 같대. 자, 소수 부분과 소수 부분이 같으면 그럼 내가 로그 x에서 로그의 루트 x를 뺐을 경우는 당연히 뭐가 나오겠어? 정수가 나오겠죠. 그 소리는 지금 보니까 얘 계산하면 이거 계산 안 되면 안 된다. 로그 x 마이너스 이분의 일 로그 x죠. 얘가 정수란 소리는 아 그냥 이분의 일의 로그 x가 정수구나가 되는 거고 x의 범위가 저 따위로 나와져 있잖아요. 그러면은 로그 x는 몇이었어? 영에서 삼이고 이분의 일 나누면 이분의 일 로그 x라고 하는 애는 이분의 삼이죠. 요 사이에 정수 뭐밖에 없어요? 일밖에 없지. 그 소리는 이분의 일 로그 x가 그냥 몇이란 소리야? 일이란 소리고 로그 x는 이라는 소리가 되겠네. 그럼 x는 몇이야? x는 그냥 백 이렇게 끝나는 거라고. 깔끔하잖아. 아니, 뭐 이렇게 뭐 같다고 했지. 여기서 얘가 무조건 뭐를 가져라는 게 아니잖아. 그쵸? 이렇게 되시면 될 거라고. 음.
자, 다음 십칠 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소수 부분의 합이 일이래. 자, 소수 부분 합이 일이면 아, 로그 x와 로그의 루트 x를 더했을 때 합이 일이니까, 원래 정수 더하기 정수였는데 합이 일이니까 그럼 얘가 정수가 나오겠죠. 오케이. 그럼 얘 계산해보니까 이분의 삼 로그 x네. 그럼 얘가 지금 정수라는 소리야. 자, 로그 x의 정수 부분은 몇이래요? 오래요. 그럼 이걸 보고서 너희는 오 점 몇 그따위로 쓰지 마시고 오 로그 x 육이 나오셔야 되고, 아니 이분의 삼 로그 x가 정수니까 내가 이분의 삼 로그 x를 해주시면 얘는 이분의 십오일 거고 얘는 구가 될 거야. 여-, 얘가 칠 점 오니까 요 사이에 있는 정수 뭐밖에 없어요? 팔밖에 없네. 그 소리는 이분의 삼 로그 x가 팔이라는 소리고, 로그 x는 팔 곱하기 삼분의 이니까 삼분의 십육 이렇게 되겠지. 그럼 오 플러스 삼분의 일이죠. 아, 그러면은 얘가 이렇게 될 거고. 자, 근데 우리는 얘 소수분 구하는 게 아니라 뭘 구하고 싶대? 이분의 일 로그 x. 즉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로그의 루트 x의 소수분을 구하고 싶은 거야. 그래서 쟤를 보니까 얘가 삼분의 팔이네요. 그럼 얘는 이 플러스 삼분의 이니까 얘가 정수 부분, 얘가 소수 부분이니까 얘 소수 부분 몇이야? 삼분의 이 이렇게 답이 나오시게 되겠죠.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게 다 질문이 나왔다고 다 틀렸다는 것은 상용로그에 대한 개념 자체가 그냥 다 날라가져 있다, 아예 날려있다 라고 생각이 될 수밖에 없네. 상용로그 제가 공부 좀 열심히 합시다. 자, 십팔 번 볼게요. 자, 얘는 스물네 자리 수란 소리는 내가 얘를 상용로그 쓰면은 정수 부분이 여기서 바로 가자면 에이 오 곱하기 비의 오를 상용로그 때리면은 이십삼 점 몇이 될 거고, 그럼 내가 쟤를 아, 우리가 여기 식에 표현할 때는 곱하기 비의 오, 얘는 이십삼부터 이십사 사이에 있겠다가 나올 거고, 자, 여기도 얘가 열여섯 자리라 그랬으니까 로그에 때리면은 비의 오, 에이 오 때리면 얘는 십오 점 몇이니까 어, 로그에 비의 오제곱분의 에이 오제곱은 십육, 아니 미쳤어, 십오, 십육 이렇게 되겠지. 맞아? 그럼 얘를 위에 거 정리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이렇게 볼까? 오 로그 A 플러스 오 로그 B죠. 위에 거 이게 이십사, 이십삼이고 요거 요거 이쪽 거 정리하면 십오, 요거는 오 로그 A. 지금 이 계산이 안 되면 문제 있다는 소리야.
로그는 정말 계산 열심히 하셔야 돼요. 그럼 내가 a를 궁금하니까 다 더할게. 삼십팔이고 십 로그 a고요. 그 다음에 여기 사십이지. 그럼 십으로 나누면 로그 a라고 하는 애는 사보다 작고 삼 점 팔보다 크니까 얘를 대충 나타내자면, 아, 로그 a는 삼 점 몇이지. 그럼 얘는 몇 자릿수야? a는 네 자리 자연수겠네. 이렇게 나오시게 될 거라고. 되겠어? 지금 뭐밖에 안 했어요? 로그 연산밖에 안 했죠. 지금 여기 부분들은 상용로그 개념들을 정말 잘, 잘, 상용로그 쉽진 않아. 쉽다고 하진 않았어요. 하지만 그냥 그래도 이 정도는 잘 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거지. 상용로그 복습하자. 이 정도에서 조금 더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상용로그 많이 줄었으니까. 자, 그 다음 거 가도록 할게요. 자, 다음 십구 번 보겠습니다. 십구 번은 일단은 앞에서 그래도 많이 했으니까, 자, 요거의 시작점은 일단 로그 x, 요거 문제는 일단 시작 포인트는 로그 x와 로그의 y를 한번 세팅하고 갈 거야. 일단 요거부터 쓸게. 나번부터 쓰면 이 소리는 뭐예요? 얘가 지금 정수 부분이고 얘가 소수 부분이니까 정수 부분이 부분이 같다란 소리지. 그쵸? 아, 그럼 내가 여기 정수 부분을 그냥 n으로 놓을게. 그다음 소수 부분은 같단 말이 없어. 다르니까 a로 놓고 b로 놓을게요. 즉 여기가 정수, 즉 여기가 소수 부분이야. 그럼 일단 가, 가를 이용해서 그럼 로그에 x제곱 y 세제곱을 했을 때 얘는 이 로그 x 플러스 삼 로그 y에 쓸 수 있겠죠? 그러면은 이 엔 플러스 이 에이 그리고 삼 엔 플러스 삼 비지. 아, 이게 지금 십이 점 오니까 십이 플러스 이분의 일로 쓸게요. 여기까지 써놓고 다음에 다번에 보기를 위해서 얘는 지금 뭐란 소리야? 소수 부분이 요거랑 요거랑 같다는 소리는 로그 x의 소수 부분과 그 다음에 로그의 y분의 일의 소수 부분이 같다는 소리지. y분의 일은 뭐예요? 마이너스 로그 y죠. 얘를 좀 정리하면은 마이너스 마이너스 b인데 소수 부분 항상 우리 약속 양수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하고 일 마이너스 b가 돼서 얘가 뭐야? 소수고 얘가 정수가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얘 소수 부분은 일 마이너스 b일 거고 얘는 그냥 a잖아. 아, 그럼 결론에서 a 플러스 b는 일이라는 식이 나오네. 다 해서. 어, 그래서 이제 가번을 볼게요. 가번을 봤더니, 자, 가번을 여기다 다시 볼게. 자, 가번을 오른쪽에 다시 보니까 어, 여기서 일단 기본적으로 오엔이라고 하는 그냥 정수야. 그러고 봤더니 이 에이, 삼 비가 있어서 내가 이로 묶어서 A 플러스 B하고 B로 나눠볼게요. 그런데 에이비가 일이네? 그리고 얘는 여기가 무조건 뭐야? 정수겠죠. 일 나왔으니까. 그럼 오엔 플러스 이고 정수 부분이 여기는 뭐야? 소수겠지. 플러스 B가 몇이래? 십이 플러스 이분의 일이래. 그럼 여기가 몇이란 소리야? 십이고 이분의 일이란 소리죠. 그럼 n은 몇이란 소리예요? n은 이고 b가 이분의 일이란 소리지. 끝났지. 어, 그러면 얘도 합쳐서 이거니까 얘도 이 플러스 이분의 일, 얘도 이 플러스 이분의 일이라서 x랑 y랑 어떤 애야? 같은 애지. y분의 x는 몇이겠어요? 일 이렇게 나오시는 거라고. 이거를 정말 이렇게 푸셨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걸 답을 해서 아 이거 둘이 같았지 일이 아니라 답을 맞추는 게 아니라 정확히 이렇게 풀이할 수 있었어야 돼. 알겠지? 자, 이십 번 문제는 그래프 하나만 살짝 그려주시면 끝나요. 자, 어떤 그래프를 그릴 거냐면 이렇게 돼 있네. 우리는 y는 에이엑스 그래프, a가 영과 일 사이에 있는 거. 자, 얘는 내가 어떻게 처리하면 딱 좋냐면 a니까 에이 일로 처리할 거야. 그럼 내가 그래프를 대충 그려볼게. 이렇게 해서 여기는 일을 지날 거고 내가 이렇게 싹 그래프를 그리면 되겠죠. 그럼 여기가 내가 일로 볼게요. 그럼 내가 요거를 좀 확대해서 우리 보자. 자, 확대해서 볼게. 그러면은 내가 여기 이게 지금 에이엑스 그래프였잖아요. 여기 지금 에이엑스 그래프였지. 일 넣으면은 여기에 y좌표가 뭐겠어? a의 일일 거고. 자, a는 영과 일 사이에 있다며. 그럼 내가 a를 아무데나 넣어볼게. 한 일 좀 넣어볼까? a. 그럼 이때 뭐야? 여기가 a의 a제곱 되겠죠. 여긴 일이라는 거 알잖아. 어, 그 다음에 a의 a는 지금 a와 일 사이에 있지. 지금 a, a, a와 일 사이에 있잖아. 그럼 여기에 a의 a제곱이 있는 거 아니야? 내가 이렇게 싹 넣으면 여기가 뭐가 되는 거야? 여기 좌표가 a의 a의 a 이렇게 되겠지. 아, 그럼 순서가 어떻게 돼? 네가 제일 작고 얘가 두 번째, 얘가 세 번째 되겠죠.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순서가 a, a의 a의 a제곱, 그 다음에 a의 a제곱, 요 순서가 나오겠죠. 그러니까 그래프를 그리셔서 요거를 찾아내실 수 있어야 돼요. 어, 한번 연습 한번 해보세요. 자, 다음에 이십사 번 볼게요. 자, 그럼 보시면은 지금 삼각형 에이씨비와 삼각형 에이디씨 넓이 비가 이 대 일인데 지금 높이 어때? 높이. 높이 똑같지 않아? 높이 똑같죠? 그럼 결국 비씨 대 씨디가 몇 대 몇이란 소리야? 이 대 일이라는 소리지. 맞아? 그럼 그거보다는 어떻게 하는 게 좋겠어? 비씨 대 네, 비디로 볼게요. 이게 몇이라는 소리야? 이 대 삼이라는 소리지. 그러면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 x좌표 대 여기에 y좌표, x좌표가 이 대 삼이니까 내가 여기 이 케이로 놓으면 여기 삼 케이겠지.
그치? 그럼 끝난 거 아니야? 그냥 그냥 끝이잖아. 왜? 여기는 사 나오려면 몇이어야 돼? 이여야 되죠. 그럼 여기 삼이란 소리네. 그럼 D점의 좌표가 삼, 사가 되는데 얘가 어디 위의 점이야? Y는 ax 위의 점이잖아. 그럼 a의 삼 제곱이 사네요. 그럼 a는 그냥 당연히 몇이야? A는 그냥 끝이지. 사의 삼분의 일 제곱 이렇게 쓰셔도 되고, 아니면 세제곱근의 사라 쓰셔도 될 거고. 여기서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거 쓰는 거야. 여기 이 대 일이니까 아, 여기는 이 대 삼이겠구나. 이거 쓰신 거잖아. 그치? 자, 그 다음에 이십오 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오 번은 이번에 특강 오신 분들 때 내가 살짝 설명을 하긴 했는데 얘는 조금 어, 학교 문제에서 좀 내는 걸 생각보다 좋아해요. 어, 되게 간단히 낼 수 있으면서 간단히 애들 정의를 잠깐 잡아내는 거. 자, 얘는 그냥 뭘 물어보는 거냐면 로그 이 정의 물어보는 거예요. 자, 로그에 a에 b가 있으면 a는 어떻게 돼야 돼? 일이 아니면서 영보다 커야 되고 b도 영보다 커야 되죠. 그러니까 그 정의만 알면은 얘가 풀린다는 소리야. 즉 뭐냐면 잘 봐. 뭐 이분의 일이고 뭐고 상관이 없어요. 자, 여기서 어떤 게 있냐면, 자, 일단 기본적으로 볼게. 얘는 영보다 커야 돼. 그럼 정의역이 x가 영보다 커야 돼요. 그치? 그럼 얘는 영보다 크려면 x가 뭐만 아니면 돼? 영만 아니면 돼. 다음에 이제 디귿 같은 경우도 그냥 x가 영보다 크면 될 거고, 리을은 이게 왜 있는지 모르겠어요. 사실 이거 지금 다시 찍는 건데 어, 리을은 왜 이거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로그 삼 엑스 플러스 일이잖아. 그럼 당연히 안 되겠죠. 리을은 뭐 볼 필요도 없고, 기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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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은, 디귿 중에서 얘만 지금 정의역이 다르죠. 그래서 내가 이거를 다시 보자면 기역하고 디귿은 뭐 요런 그래프일 거야. 이렇게 생긴 로그 이엑스랑 똑같은 그래프일 거고, 니은은 정의역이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돼서 그럼 로그의 사의 x제곱 그래프는 약간 이거랑 비슷한 거죠. 로그 이의 절대값 x 그래프랑 비슷한 거죠. 그래서 리을은 볼 필요도 없고 정답은 기역 디귿이 되겠네. 정답이 오류예요. 정답 오류야. 그래서 요 기역 디귿이라고 하신 분들 잘 푸신 것 같아요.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